존경하는 어머님, 아버님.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시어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 영상을 꼭 한번 확인하셔야 합니다. 물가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요즘 명절 앞두고 여러 가지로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정부에서는 이런 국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조금이나마 낮춰드리기 위해 정부 지원 사업을 시작합니다. 몇만 원도 아쉬운 요즘 한 달에 수십만 원, 많게는 육십만 원이 넘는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 놓친다고 생각해 보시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꼭 이 내용을 세세하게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시월부터는 정부에서 새롭게 시행하는 지원 사업이 있고 지역마다 지급되는 명절 위로금과 소비 쿠폰이 있어서 잘 챙기시면 한 달 생활비가 크게 줄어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정보가 뉴스에 짧게 스쳐 지나가거나 글씨가 작은 공지문 한 장으로만 올라와서 알아보기 어렵다는 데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단순히 지원금이 나온다, 쿠폰이 나온다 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실제로 내 통장에 들어오게 할 수 있는지, 놓치지 않고 챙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현장에서 확인한 사례와 함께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혜로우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 오늘 이 영상을 보시기로 결심하신 것부터가 현명하신 선택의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받으실 수 있는 모든 혜택 모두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가구당 최대 육십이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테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분들께 이 영상 함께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중요한 소식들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이 생기신다면 댓글로 문의주세요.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한에서 최선을 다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주변에서 우리 지역은 명절마다 따로 돈을 준다더라 이런 말씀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많은 지자체에서 추석이나 설 같은 큰 명절을 앞두고 지역 주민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명절 위로금이나 민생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남 영광군은 올해 설 명절에 이어 이번 추석에도 군민 한 분당 오십만 원씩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또 전남 화순군은 일 인당 십만 원, 전북 고창군은 일 인당 이십만 원, 부안군은 무려 삼십만 원까지 지급합니다. 이렇게 지역마다 금액은 다르지만 명절을 앞두고 생활비의 보탬이 되도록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거죠. 얼마 전 제가 상담했던 한 아버님은 우리 동네에서 주는 건 몰라서 그냥 넘어갈 뻔했다 하시더라고요. 다행히 마감 전에 신청하셔서 이십만 원을 받으셨습니다.
그 아버님 말씀으로는 이십만 원이 뭐 대단한 돈이냐 싶지만 명절장 보는데 그만큼 아껴지니까 마음이 훨씬 편해졌다 하시며 환하게 웃으셨어요. 실제로는 이처럼 적지 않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일부 지역은 신청조차 필요 없이 자동으로 지급되는 곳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 화성시는 생계급여나 의료급여를 받고 계신 분들에게 별도 신청 없이 십만 원을 계좌로 넣어주고 있습니다. 또 안성시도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가구를 대상으로 명절 지원금을 자동 지급합니다. 이런 지역의 경우 우리 어르신들께서 신청을 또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지역마다 기준이 다르고 지급 방식도 다르다는 겁니다. 어떤 곳은 주민센터에 직접 신청해야 하고 어떤 곳은 신청 안 해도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또 어떤 곳은 현금으로 계좌에 입금되지만 또 다른 곳은 지역사랑 상품권 형태로 지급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혹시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최대한 알기 쉽게 풀어드릴 테니까요. 아, 우리 동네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한 번쯤 주민센터나 시청 홈페이지에서 확인만 하셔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리가 놓치고 지나가면 그냥 사라지는 돈이지만 제대로 챙기면 생활비로 바로 연결되는 소중한 혜택입니다. 명절 준비로 지갑이 얇아지기 전에 꼭 확인하시고 챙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는 지역마다 지급되는 명절 위로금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월부터는 전국적으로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정부 지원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바로 공공배달앱을 활용한 민생지원 정책인데요. 이 부분이 어머님 아버님께 특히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요즘 장을 보러 시장에 나가기도 힘들고 음식 해 드시기도 벅찰 때가 많으시지요? 그럴 때 배달 음식을 주문해 드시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치킨 한 번 시켜 먹어도 이만 원이 훌쩍 넘는 세상이라 부담이 크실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상담실에 오시는 아버님들도 배달 음식이 편한 건 알지만 가격이 너무 올라서 자주 시켜 먹기는 힘들다고 하소연하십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부가 마련한 제도가 있습니다. 시월 일일부터 공공배달앱으로 이만 원 이상 음식을 주문하시면 바로 오천 원이 할인되거나 쿠폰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하루에 한 번씩 받을 수 있으니 매일 활용하면 한 달에 적지 않은 금액이 절약됩니다. 예를 들어 혼자 사시는 일 인 가구 어머님이 시월 한 달 동안 매일 이 혜택을 받으신다면 무려 십오만 오천 원이 절약됩니다. 또 네 분이 함께 사시는 사 인 가구라면 가족 한 분 한 분 모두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합산하면 최대 육십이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는 계산이 나옵니다.
물론 이건 매일 빠짐없이 사용할 경우 최대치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며칠만 써도 체감이 크실 겁니다. 제가 상담 중에 배웠던 한 어르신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민 씨, 이번 명절에 딱 손주들 치킨이랑 피자 시켜주고 싶은데 가격이 너무 올라서 망설이고 있었거든. 그런데 이런 할인 제도가 있으면 부담이 덜하니 마음이 놓인다 하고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단순히 돈이 아껴지는 게 아니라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까지도 더 여유로워지는 거죠. 이 사업은 단순히 할인만 주는 게 아닙니다. 우리 지역 소상공인들이 운영하는 배달앱을 통해서 진행되기 때문에 어머님, 아버님께서 음식을 주문하시면 동네 식당 사장님들 매출도 늘어나고 지역 경제도 살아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나도 좋고 우리 이웃도 좋은 말 그대로 서로 힘이 되는 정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배달앱 할인은 어디서 어떻게 받을 수 있나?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먼저 이번 사업에 참여하는 공공배달앱은 전국적으로 열두 개입니다. 이름을 하나씩 말씀드리면 배달특급, 배달모아, 전주배달, 배달의 명수, 배달이음, 울산배달, 배달양산, 땡겨요, 먹깨비, 위메프오, 휘파람, 대구로 이렇게 총 열두 곳입니다. 혹시 이름이 낯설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대부분 지역마다 운영하는 지역 전용 배달앱이라 보시면 됩니다. 서울과 경기, 전남과 전북, 경남과 울산, 대구 등 거주지에 따라 다르게 쓰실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할인 방식이 앱마다 조금 다르다는 건데요. 일부 앱은 즉시 할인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이만 원 이상 주문하면 결제할 때 바로 오천 원이 빠지는 겁니다. 치킨 이만 원짜리를 주문하면 만 오천 원만 결제하는 식이지요. 또 다른 일부 앱은 쿠폰 지급 방식입니다. 이만 원 이상 주문하면 오천 원 쿠폰이 발급되는데 이 쿠폰은 당일 안에 다시 사용해야 합니다. 즉, 한 번 더 음식을 주문하거나 필요할 때 바로 쓰셔야 하는 거죠. 즉시 할인이냐, 쿠폰 지급이냐에 따라서 체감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즉시 할인은 바로 돈이 줄어드는 것 같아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고 쿠폰 방식은 한 번 더 주문할 때 쓰라니까 활용도가 조금 떨어진다는 의견도 있으세요. 하지만 어쨌든 하루에 한 번씩은 무조건 오천 원씩 절약할 수 있다는 점은 동일합니다. 제가 배웠던 어떤 아버님은 나는 스마트폰이 좀 어려워서 걱정했는데 앱만 깔고 직원 말대로 눌러보니 할인 바로 적용되더라며 뿌듯해 하셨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낯설고 헷갈릴 수 있지만 몇 번만 해보시면 익숙해집니다. 특히 공공배달앱은 대부분 지역화폐나 상품권과 연동할 수 있어서 이 차 소비 쿠폰으로 받은 지역사랑 상품권까지 함께 쓰시면 더 큰 절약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배달앱은 젊은 세대만 쓰는 게 아닙니다. 나라에서 공식적으로 운영하는 앱을 활용하시면 안전하게, 합리적으로, 그리고 손쉽게 혜택을 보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용 도움이 되고 계실까요? 도움이 되고 계신다면 가족분들이나 주변 지인분들께도 영상 나눠주세요. 클릭 한 번으로 큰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됩니다. 같은 따뜻한 댓글도 한 줄 남겨주시면 제가 앞으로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 큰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구체적으로 가구별로 얼마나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시기도 하고 또 실제 생활에 바로 연결되는 부분이니까요. 정부에서 발표한 기준에 따르면 이번 제도를 통해 시월 한 달 동안 받을 수 있는 최대 혜택 금액은 이렇게 계산됩니다. 일 인 가구는 매일 한 번씩 이용할 경우 최대 십오만 오천 원, 이 인 가구는 각각 사용하면 삼십일만 원, 삼 인 가구는 사십육만 오천 원, 사 인 가구는 무려 육십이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물론 이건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공공배달앱을 이용했을 때의 최대치입니다. 하지만 꼭 매일 이용하지 않으셔도 일주일에 두세 번만 사용하셔도 한 달 생활비에서 적지 않은 금액이 절약됩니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 인 가구로 사시는 한 아버님 댁은 손주들이 자주 놀러 오는데 그때마다 치킨이나 피자를 시켜 먹는 게 큰 부담이셨습니다. 이번 제도를 활용하신다면 치킨을 한 번 시킬 때마다 오천 원씩 아끼게 될 수 있습니다. 한 달에 네다섯 번만 시켜도 이만 원에서 삼만 원이 줄어들게 됩니다. 또 혼자 사시는 어머님께서는 이 공공배달앱으로 반찬을 편하게 주문해서 먹을 수 있고 할인까지 된다고 생각하니 걱정 하나 덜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혼자 계신 분들일수록 아마 더 큰 체감 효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가구원 수에 따라 받을 수 있는 총 금액은 다르지만 실제로는 생활 습관에 맞춰 적당히만 이용해도 충분히 유용하다는 것이 현장에서 나오는 공통된 이야기입니다. 특히 추석 같은 명절 기간에는 가족이 모여 음식을 시켜 먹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혜택을 알뜰하게 챙기신다면 명절 장보기 비용 못지않은 절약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공공배달앱 할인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챙기시면 절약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바로 지역사랑 상품권과 함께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이 차 소비 쿠폰이 지역사랑 상품권 형태로 지급됩니다. 이 상품권은 동네 전통시장이나 가맹점에서만 쓸 수 있다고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사실은 공공배달앱 결제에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배달앱 할인과 지역사랑 상품권을 함께 쓰면 이중 혜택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머님께서 배달앱으로 이만 원짜리 음식을 주문한다고 해보겠습니다. 먼저 결제할 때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지불하면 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금액으로 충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번 제도에서 주는 오천 원 즉시 할인이 더해지면 실제로는 이만 원짜리 음식을 만 삼천 원 안팎에 드시는 셈이지요. 치킨 한 마리에 칠천 원 가까이 아낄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체감이 되실 겁니다. 실제로 지난달에 제가 상담했던 한 어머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상품권은 장 보러 시장 갈 때만 쓰는 줄 알았는데 앱에서까지 쓸 수 있다는 건 처음 알았다. 덕분에 손주들이 좋아하는 피자도 시켜주고 생활비도 아껴서 참 좋다 하고요. 바로 이런 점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번 제도를 알짜 정보라고 부르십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은 보통 월 사용 한도가 정해져 있다는 점, 일부 공공배달앱에서는 상품권 결제가 지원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주문하시기 전에 앱에서 지역사랑 상품권이 결제 가능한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그런데 혹시 내가 못 받는 건 아닌가? 하고 걱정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누가 받을 수 있는지 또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시행되는 공공배달앱 오천 원 지원은 기본적으로 전국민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따로 소득 기준이나 연령 제한이 없고 해당 공공배달앱만 깔고 주문하시면 됩니다. 다만 한 가지 중요한 제한이 있습니다. 바로 일 인 일 일 일 회라는 점입니다. 하루에 여러 번 주문한다고 해서 할인도 여러 번 주어지는 게 아니라 한 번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앱에서는 쿠폰 방식으로 지급된다고 말씀드렸지요. 이 쿠폰은 반드시 당일 안에 사용해야 합니다. 하루 지나면 사라지기 때문에 내일 쓰지 뭐하고 미루시면 못 쓰게 됩니다. 반대로 즉시 할인되는 앱에서는 그런 걱정 없이 바로 줄어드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린 지역사랑 상품권을 함께 쓰시려는 경우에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상품권은 보통 월별 충전 한도가 있어서 한 번에 큰 금액을 다 쓰실 수 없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번 달은 이미 충전 한도를 다 채웠습니다 하고 앱에서 안내가 나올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부분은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해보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자주 듣는 안타까운 사례가 있어요. 나는 몰라서 못 써서 그냥 지나쳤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혜택이 있다고 해도 사용하지 않으면 사실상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번 제도는 단순히 한두 달만 시행하는 게 아니라 시월부터 본격 확대 시행이 됩니다. 그러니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시면 앞으로도 계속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실 점이 있습니다. 가구당 최대 육십이만 원이라는 숫자는 어디까지나 최대치라는 겁니다. 모든 가구가 무조건 그만큼 받는 건 아니고 가구원 수와 실제 사용 횟수에 따라 달라집니다. 따라서 나는 왜 육십이만 원 못 받았을까? 하고 비교하지 마시고 우리 집 상황에 맞게 챙긴 만큼 이득이다 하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야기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현장에서 상담하며 이번 제도와 관련해서 정말 많이 나오는 질문들을 간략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거 신청해야 하나요? 많은 분들이 제일 먼저 물어보십니다. 그런데 이번 공공배달앱 할인 제도는 별도의 신청 절차가 필요 없습니다. 해당 앱만 설치하시고 이만 원 이상 주문을 하시면 자동으로 할인되거나 쿠폰이 발급됩니다. 주민센터나 은행에 따로 방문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두 번째, 현금으로 주나요? 아닙니다. 이번 제도는 현금 지급 방식이 아니라 배달앱에서 할인이나 쿠폰으로 적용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건 아니고 실제 결제할 때 줄어드는 혜택으로 체감하시는 겁니다. 만약 현금처럼 계좌로 돈이 들어오길 원하신다면 아까 말씀드린 각 지자체 명절 위로금 같은 제도를 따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내 지역도 해당되나요? 이 질문도 정말 많습니다. 답은 예입니다. 공공배달앱 지원은 전국적으로 시행되는 제도라 특정 지역에만 제한되지 않습니다. 다만 어떤 앱을 쓰실 수 있는지는 지역에 따라 다릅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에 사신다면 배달특급, 전남은 먹깨비, 대구는 대구로 이런 식으로 지역마다 지정된 앱이 있습니다. 따라서 거주하시는 지역에서 어떤 앱이 지원되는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스마트폰이 서툴러도 할 수 있나요? 많은 분들께서 나는 스마트폰이 어려워서 못할 것 같다고 하시는데요. 사실 공공배달앱은 화면 구성이 단순하고 젊은 분들이 쓰는 앱보다 더 쉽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낯설지만 주민센터나 가족, 손주들에게 한두 번만 물어보셔도 금방 익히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상담실에서도 같이 설치해드리면 어머님, 아버님들이 금세 익숙해지십니다. 다섯 번째, 정말 매일 받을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일 인당 하루 한 번씩 한 달 동안 계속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하루에 여러 번 주문한다고 여러 번 할인되지는 않고 꼭 일 일 일 회만 된다는 점은 잊지 마셔야 합니다. 이렇게 자주 묻는 질문만 정리해도 벌써 마음이 한결 놓이시지요? 어려운 제도가 아니라는 걸 아셨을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몰라서 놓치지 않는 것, 그리고 한 번이라도 직접 해보는 것입니다. 오늘 긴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 세대를 보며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라도 그 감사함의 보답을 영상으로 할 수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오늘 드렸던 내용 짧게 정리해보자면 명절 위로금은 전남 영광, 화순, 전북 고창, 부안 등 여러 지역에서 일 인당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지급하고 있습니다. 어떤 곳은 자동으로 계좌로 넣어드리기도 하고 어떤 곳은 주민센터에 신청을 하셔야 하기도 합니다. 지역마다 금액과 지급 방식이 다르니 반드시 거주하시는 지자체 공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시월 일일부터 새롭게 시작된 공공배달앱 할인 제도는 하루 한 번 이만 원 이상 주문하면 오천 원씩 할인이나 쿠폰이 주어집니다. 여기에 더해 지역사랑 상품권을 함께 활용하면 할인 효과는 훨씬 커집니다. 결국 이번 제도의 핵심은 아는 만큼 혜택을 본다는 것입니다. 사실 명절이란 게 마음은 풍성해야 하지만 지갑은 점점 가벼워져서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준비된 제도를 잘만 활용하시면 조금은 더 여유롭고 따뜻한 추석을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덕분에 혜택 잘 챙깁니다. 감사합니다 같은 따뜻한 소감 한 줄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앞으로도 꼭 필요한 정책 소식을 제일 먼저 챙겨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이번 추석은 무엇보다 웃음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